안녕, 지셔리예요. 오늘의 영상은 바로 데이트 브이로그입니다. 지금 남자친구가 수원에서 오고 있기 때문에 빨리 준비를 해야 되지만 준비를 다 했어요. 왜냐면 남자친구가 늦게 오는 거거든요. 근데 데이트를 하러 가기 전에 지금 병원이 예약되어 있어가지고 병원에 먼저 가야 되는데 어제 목이 너무 아프고 계속 열이 막 39도 이래가지고 병원에 갔다 왔더니 목 여기가 다 염증 생겨가지고 약 먹어보고 안 되면 바로 오늘 입원하자고 했는데 제발 괜찮았으면 좋겠어요. 입원을 하게 된다면 데이트 브이로그가 아니라 병원 브이로그 찍는 거지 뭐. 그러면 조금 이따 봐요. 드디어 병원에 도착을 했어요. 11시 10분 예약인데 겨우겨우 도착했네. 휴. 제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래요. 여러분, 저 멀쩡하대요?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알바하다 보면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어가지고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다고 밥 좀 잘 챙겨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탈이 없어서 오늘은 일상적인 데이트 브이로그 찍으러 남자친구를 마중하러 갑니다. 그럼 조금 이따 봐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렇게 지각을 하면 뛰어와야 돼요. 여러분 데이트할 때 지각하는 거 진짜 나쁜 거예요. 무엇을 잘못하셨죠?
늦게 일어났어.
여러분 제 남자친구를 소개합니다. 인사해줘요. 여러분 저희는 서가앤쿡에 왔어요. 여러분 저희는 이 파히타한상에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이거 먹어보려고요. 여러분 저희는 주문을 했어요. 25분이나 걸린데 너무 배고픈데. 신나! 그러면 조금 이따 음식 나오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녕! 안녕! 짠! 여러분 이렇게 나왔어요. 맛있겠다.
원래 감자튀김 원래 안 주나? 이 휴지였는데.
휴지 아니야, 또띠야. 여기다 싸먹는 거야. <laughs> 아, 창피해. 짠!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겠다. 이건 또띠아에 싸먹으면 돼요.
이거를?
네, 여기다가.
이거 맛있다.
게살 랍스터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
이 치킨 맛나? 그 훈제 치킨인데 약간 매콤한 거. 이거 어떻게 싸 먹어? 이 손에 싸 먹어.
맛있다.
맛없어. 응. 소스도 꼭 찍어가지고.
소스를 찍어?
응. 그래서 이거 고기까지.
와사비 겨자 같은데.
그다음에 양파 같은 것도 넣으셔야죠.
고기 파티인데? 그래서 파히타인 거야. 고기 파티?
먹고 맛 어떤지 말씀해주세요. 게살 oyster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무슨 맛인지 표현이 안 되네. 처음 먹어본 맛이어서.
맛있어, 이거 맛있어.
맛있어요? 이게 밑에 불이 계속 데워가지고 뜨끈뜨끈하게 계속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차갑다.
왜 차가워?
위엔 차가워요. 여러분 한번 뒤집어서 먹은 거 추천해드릴게요.
차가운 게 아니라 너는 늦게 나왔어.
네. 이거는 카레 맛 나는 고기예요. 카레 맛 나는 고기에 무슨 스테이크 같은 거 하나랑 소고기 조그맣게 해놓은 이런? 한번 뒤집어줘야 될 것 같아. 저는 또띠아를 사실 제 취향이 아니어서 저는 그냥 고기만 먹을게요. 저는 소스 같은 것도 안 먹거든요. 그쵸?
응.
저는 돈가스 소스도 안 먹고 치킨 뭐 이런 거 피클 절대 안 먹고. 맛있다. 짠, 이렇게 생겼어요. 숫자가 너무 더럽다. 죄송해요.
엄청 근데?
이야. 그만 찍고 먹을까?
응.
잘 먹으면 다 먹고 만나요. 여러분, 저희는 다 먹고 이제 미션 레이스라고 있길래 인천 CGV에 미션 레이스 한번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도착을 했는데 일단 중국 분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좀 고민이에요. 좀 이따 들어올까 봐요. 안에 사람도 엄청 많고 한국 분만 있으면 좀 괜찮은데 중국인들 또 단체로 있어가지고 무슨 중국인들 어딜 가나 왜 이렇게 많지 요즘? 걱정입니다. 좀 이따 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희는 그래서 일단 아이스크림부터 먹으려고요. 나는 이거 먹을래, 9번.
여기서 버튼 누르면 된대. 9번이요. 아니면 이거 먹을까?
음, 음.
초콜릿? 헐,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제품 나오는 거 나왔어?
응, 나왔어.
우와.
와, 완전 차갑다.
오. 신기해. 됐다. 짠.
미리 예매하셨을까요?
네.
어디서 예매하셨어요?
네이버요.
네이버로.
짠, 이렇게 있어요.
저쪽 출구 쪽에 있는 게임을 모르시고 못 하시는 분들 계세요. 꼭 체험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포인트나 남은 시간 궁금하실 때는 이쪽.
상 많이 어렵나요?
네, 난이도가 약간
아, 그래요? 그러면 저희는 중으로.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무데나 하면 된대요. 파란불까지 뛰어야 성공. 엄청 멀다. 뛰어! 미션 스키점프래요. 오. 빨리 되세요. 오, 100km. 여러분, 전 실패했어요.
야!
40km도 안 나왔어.
너무 아파, 어깨가.
8,000원. 여러분, 이게 제로를 저는 못하겠어요. 30초 동안 3개를 부숴 그냥 맞추는 건데 미쳤어, 미쳤어. 야, 너 왜 벌써 하나 맞췄냐? 대박, 대박. <gasps> 대박.
<laughs> 뭐해? 어?
올라가면 안 된대.
떨어지겠는데? 야, 쓰나미가 몰려온대. 안 돼?
야, 진짜.
야, 손가락이 너무 아파.
야, 쓰나미 다 뒤집었노.
존나
여러분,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티라노사우루스를 피해 280초, 280번 달리기예요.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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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야, 좀만, 좀만, 좀만. 와우. <laughs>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힘들어.
난 59점인데.
이것도 하자. 아, 찾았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First in, last out, 우리는 공병. <laughs>
아, 공명부심! 여러분, 저희는 너무 힘들어서 이제 바로 카페에 가려고요. 어떠셨죠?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생각보다. 저는 솔직히 영상 찍느라 1시간 안에 다 못 놀 줄 알았거든요.
예.
계속 놀고 여러 번 도전했는데도 이래요. 아유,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래요. 그래서 엄청 다 못 즐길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딱 1시간 바로 됐더라고요. 자, 데이트 코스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바로 카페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여러분, 저희는 이제 타이 마사지 받으러 가려고요.
옹박의 나라.
진짜 항상 이렇게 커플로 같이 받을 수 있대요. 저희는 처음이라서 살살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시원하게 받고 오도록 할게요. 기대된다. 기대되죠. 이거 쿠폰도 준다. 이러면 개이득인데. 여기 편하게 앉을까요?
문 앞에 앉을래, 문 앞에 여기?
진짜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이제 저희는 헤어질 시간이에요. 모든 커플이 다 똑같겠지? 헤어질 때는 아쉬운 법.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저기 죄송한데 번호 좀.
아, 진짜 깜짝 놀랬잖아. 어?
<laughs> 번호 좀 주세요.
안 돼.
왜요?
아, 내 거야, 번호. 어, 내가 벌잖아. 원래.